자, 그 다음 오 다시 이 번 매입 매출장 조회입니다. 자, 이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발생한 신용카드 매출 관련 공급 대가는 얼마인가입니다. 공급 대가예요. 공급 가액이 아니고. 문제 꼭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공급 대가입니다. 대가. 공급 대가는 부가세 포함이고요. 공급 가액은 부가가치세 제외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매입 매출장 클릭합니다. 자, 부가가치세 예정 신고 기간 칠에서 구월입니다. 자, 구분은 전체로 합니까? 아니죠. 신용카드 매출 관련 공급 대가 발행 금액입니다. 발행 금액은 매출. 내가 직접 발행을 해주죠. 매출입니다. 과세 유형은 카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보는데, 어, 발행 금액은요, 그 아까 얘기했듯이 매출이고요. 매출은 발행을 해주는 입장이에요. 세금계산서 발행해주는 입장이죠. 매입은 그 발행해준 거를 수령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수령은 매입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매출하고 매입은 달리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령하는 거는 매입이고 발행 금액은 매출이니까 매출 카과로 해서 찾아야 돼요. 자, 그래서 공급 대가는 얼마냐? 아, 그렇죠. 칠월 이십일일자 합계금액 오십오만 원과 팔월 십이일자 합계금액을 이렇게 더해주시면 됩니다. 육십일만 원. 이렇게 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 금액은 예, 정답은 사 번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이 및 해설이 예, 모두 끝났습니다. 어, 문제 일 번, 그 다음에 문제 삼 다시 일 번, 문제 오 번 이렇게 해서 봤는데, 특히 문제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렵진 않아요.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총계좌 원장이면은 총계좌 원장에서 찾고 매입 매출장이면 매입 매출장에 찾으면 돼요. 게다가 객관식 문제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객관식 문제니까 여기 금액이 똑같이 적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에이티 자격 시험 FAT 일 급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어, 사십육 회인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사십팔 퍼센트인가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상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에이티 자격 시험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시험 기간이 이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이제 텀을 이렇게 갖고 있으면은 프로그램도 익숙해지는 시간하고 그리고 문제 스타일을 익숙해지는 시간을 좀 많이 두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합격하는데 무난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블로그를 통해서 이런 문제하고 그다음 전표 입력 문제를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하는 동영상 풀이에서는 문제 일 번, 문제 삼 다시 일 번, 문제 오 번만 이렇게 진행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제 블로그를 보시면 되고요. 제 블로그 예, 보시면은 예, 언제든지 예, 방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 어, 유튜브도 언제든지 제가 강의가 마음에 든다면은 뭐 구독 함께 예, 부탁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에프에이티 일 급 예, 사십육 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티에이티 이 급에서도 예, 풀이 해설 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진심으로 들어주셔서 예, 매우 감사합니다.